단양 지역 곳곳이 칙칙한 회색빛 콘크리트 위에 화사한 옷을 입혀 감성 명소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특색을 살린 벽화와 꽃밭 등으로 화사해진 현장을 박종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유유히 흐르는 강변 옆으로 알록달록한 가을꽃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다채로운 색감이 가을 햇살을 머금고 화사한 색채를 뽐냅니다. 향긋한 꽃내음이 가득한 이곳은 지난해까지 회색빛 콘크리트로 채워져 수려한 자연경관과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이에 단양군이 지난해 시월부터 단양호 수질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인공 콘크리트 사면에 야생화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각종 꽃들의 향연으로 장관을 이루면서 지역의 감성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존의 사면 호안이 상당히 지저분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이제 꽃을 녹화를 통해서 주민들에게 볼거리, 이제 관광객하고 주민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을 됐고요.
칙칙했던 골목길 담벼락이 새로운 옷을 갈아입고 동화책의 한 장면으로 변했습니다. 도적떼를 찾는 군졸, 전봇대 뒤로 몸을 숨긴 도적, 평화롭고 활기찬 옛 풍경까지. 다자구 할머니의 설화 속 옛 모습들이 회색빛 담벼락을 캔버스 삼아 생동감 있게 표현됐습니다.
우리 단양군은 이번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통하여 지역을 새롭게 탈바꿈시켰습니다. 단양읍 상진리와 대강면 장림리 두 곳에 단양군의 명소와 다자구 할머니 설화를 표현한 벽화거리를 조성했으며, 본 벽화거리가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에게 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지역 공간의 품격을 제고하는 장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술을 만난 한 담벼락엔 밝고 화사한 색채로 채색된 꽃들이 사시사철 피어 있습니다. 칙칙하고 어둡던 곳들이 저마다 특색을 살린 명소로 탈바꿈해 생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